안녕하십니까, 일동제약 주주님들. 자, 일동제약 이제 장대음봉 좀 나오고 있는데 악재는 없어요. 자, 악재는 없는데 장대음봉이 왜 나와주고 있냐라고 여쭤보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좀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든 유튜버들 중에 유일하게 좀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저는 일동제약이 너무나도 진심이고 가장 많이 연구를 했기 때문에 저 혼자, 저 혼자 이렇게 어, 앞전에 막히는 것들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막힐 걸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욕먹을 거 각오하고 좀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영상을 조금 보자고요.
여기로 보는 거예요. 여기. 마침 이제 어느 정도 좀 이격도도 있고요. 이격도도 있고 지금 사십구 도거든요. 이백이십사 일선하고. 그래서 뭐 이격도가 뭐고 자세한 원리 그거 관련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좀 다뤄드릴 거고, 일단은 왜 여기 구간인지.
그래서 제가 한번 막힌다 그랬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조정 한번 들어간다라고. 그래서 지금은 더 올라가고, 이 당시에 이제 사만 오백 원이었어요, 일동제약이. 그래서 제가 사만 오백 원에서는 더 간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더 갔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체크한 부분은 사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사만 오천 원. 그래서 좀 다시 보자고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사만 오천 원 부근에서 한번 막힌다 그랬습니다. 예, 분명히 제가 체크했죠. 여기 매물대 사만 오천 원에서 막힌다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욕먹을 거 각오하고 얘기한다고 했었던 게 그거예요, 여러분들. 딴 데서 이런 얘기 하잖아요. 진짜 싫어하거든요. 예, 안 그럴 것 같잖아요. 진짜 그래요. 근데 어, 일동제약 주주님들은 어, 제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구독을 왜 이렇게 많이 해주셨는지 제가 깜짝 놀랐는데, 그럼 제가 이런 내용 좋아하는, 좋아하시는 걸로 좀 간주를 할게요. 예. 저는 이러면 너무 좋거든요. 예. 그러니까 왜 좋냐면은 다른 유튜버들은 맨 뭐 일동제약 뭐, 뭐 십만 원, 십오만 원 간다 뭐 이러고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장기적인 거고, 장기적인 거고 앞에 코로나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바로 십만 원, 십오만 원 가진 않는단 말이에요. 예, 바로 그렇게 가진 않기 때문에 한번 막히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러니까 이때도 체크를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그런 과정 거치면서 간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런 내용을 너무 얘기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하도 그런 내용을 다른, 다른 저기 주주님들은 안 좋아했었어요. 근데 일동제약 주주님들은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 이러면은 제가 너무 좋죠. 그래서 어, 앞으로도 이제 좀 구독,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여기 매물대에서 막힌다라고. 그래서 막힌 겁니다. 장대음봉 나온 거는 그거예요. 뭐 없습니다. 네, 악재 없어요. 악재 없으니까 이런 장대음봉에 휘말리지 마시고, 근데 다만 이제 여기서 매도할 거는 매도해야 된다라는 거죠. 매도하고 이제 밑에서 잡는 거 그런 것들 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쫄 필요는 없고요. 쫄 필요는 없고, 다만 이제 조금 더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조금 더 내려올 수 있어요. 이때처럼 해가지고. 예, 이럴 때 이제 어느 정도 개미가 털렸으니까 이렇게 간 걸 거 아니에요. 이 뒤로 이제 들어갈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털리지 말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효율적인 매도라던가 효율적인 매도, 뭐 효율적인 매수 요런 것들. 예. 그래서 제가 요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구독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좀 볼 거는 뭐냐면은, 어, 이때처럼 해가지고 장대음봉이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반등 때는 팔아야 된다라는 거죠. 반등 때. 자, 그러니까 같은 제약바이오인 뭐 신라젠으로 좀 비교를 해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좀 어느 정도 반등 때 팔아야 된다라는 게 증명이 되죠. 매도하고 그러고 이제 매수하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반등 때 이제 좀 매도하라는 거죠. 근데 이제 자, 여기서 두 번째는 뭐냐면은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아래 꼬리입니다. 오늘, 오늘 그 최저가, 오늘 최저가 이제 기록을 했을 때 그 최저가를 지지를 해주느냐, 다음 거래일에. 왜 얘기를 하냐면은, 자, 신라젠이 삼천삼백오 원을 이탈을 안 했거든요. 여기 최저가. 그래서 보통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반등이 늦게 나와요. 이렇게. 이해되시겠죠? 근데 만약에 최저가가 이탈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반등이 그냥 요만큼 나오고 그러고 그냥 끝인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러고 이제 바닥을 가다듬을 때까지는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탈이 됐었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그리고 이제 원익홀딩스라던가 요런 애들 좀 보시면은요. 자, 요렇게 이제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이탈이 나오니까 이탈한 다음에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장중에 분석하고 있어가지고 오늘 저가가 얼마에 끝날지는 몰라요. 오늘 저가가 얼마를 기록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기준으로는 삼만 구천팔백오십 원 이런 저가가 내일 안 깨져야 된다고요. 이해되시겠죠? 그러면은 이제 그 자리 이탈 안 하고 이제 그 아까 신라젠 보여드린 것처럼 어 그런 관점으로 좀 이제 반등 때 매도를 하고 그러고 이제 밑에서 잡는 그런 것들이라는 거죠. 제가 얘기하는 거요. 이해되시겠죠? 그런 과정 거치면서 매물대 소화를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뭐 십만 원이라던가 십오만 원이라던가 그렇게 거치면서 간다고요. 이해되시겠죠? 이렇게 한 방에 바로 가진 않아요. 매물대가 원체 많아가지고. 아시겠죠?
근데 뭐 당장 뭐 십만 원, 십오만 원 갈 것처럼 얘기하는 거 보면은 어이가 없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유튜브 현실이 그런 내용을 좋아하고 제가 이렇게 내용 얘기하는 거를 안 좋아하세요, 보통은요. 예, 진짜 그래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일동제약 주주님들은 깨어 있으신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런 과정 거치면서 십만 원, 십오만 원 간다고요. 이해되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저는 앞으로 그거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오늘 대응 못하신 분들은 제가 대응을 에, 텔레그램 방에서 좀 맨날 맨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오늘 날짜 좀 보시면은, 아, 일동 돌파 실패네요. 이 고점 돌파 실패하는 거 보고 사만 오천오십 원 여기 돌파 실패하는 거 보고 저는 어느 정도 알고 있었잖아요. 그 아까 증거 영상 보여드린 것처럼. 그러면은 이제 더, 아, 저기가 단기 고점이구나. 그러면 이제 다 팔고 반만 매수 걸어놓고 이제 나머지 반을, 나머지 반을 이제 보면서, 보면서 이제 좀 뭐 여기서 이제 좀 매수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재영솔루텍이 이 시가 떨어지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조금 더 여기 살짝 깨고 그러고 반등 나오거나 그런 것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원익홀딩스가 이제 보시면은 여기 저점을 살짝 깨고 그러고 이제 반등이 좀 나왔었는데, 그런 것들까지 좀 같이 볼 거라는 거죠. 제가 이제 그 여기 이런 그 원익홀딩스 당시 이제 분석을 해드렸었던 건데, 이 저점을 살짝 한번 깨고 그러고 이제 반등 나올 거라는 걸 좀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좀 상황 한번 지켜봐야 돼요. 상황 한번 좀 지켜봐야 돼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상황 지켜보고 이제 그런 저점 깨질 때 이제 그때 좀 오히려 이제 나머지 반을 들어간다거나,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좀 반등 때 매도하는 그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좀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이 실시간으로 맨날 맨날 대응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방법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래가지고 어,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링크가 나옵니다. 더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데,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은 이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화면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네, 만약에 아, 나는 이 링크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일동, 일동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예, 실시간으로 맨날 맨날 대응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예, 링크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일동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동제약의 그 누구보다도 진심이고 가장 많이 연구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장대음봉 나올 거 미리 좀 알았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일동제약의 진심이고, 어, 가장 많이 연구를 한 이곳에서 안전한 대응, 올바른 대응, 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응 관련해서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제 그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그 하루에 이십 퍼센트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급등주 있잖아요. 그런 급등주 이제 좀 같이 이제 좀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새 코스피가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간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앞으로도 더 올라갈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두산에너빌리티, 뭐 원익홀딩스, 에스케이하이닉스 등등 엄청나게 올라간 종목들이 있지만 그런 종목을 이런 바닥에서 잡은 게 아니라면 코스피가 이렇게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큰 수익을 보고 있지 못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고, 그분들은 상대적으로 아쉬움과 조급함, 답답한 이런 감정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게 간절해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 최근 거만 좀 보시면은 십일월 이십육일 수익, 십일월 이십칠일 수익, 십일월 이십팔일 수익, 십이월 일일 수익, 십일월 이일, 삼일, 사일, 오일, 팔일 이렇게 제가 어, 맨날 맨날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엔 너무나 가벼운 금액일 수 있지만 복리에 의해서 몇 천만 원, 몇만 원이 몇 천만 원이 될 수 있고 몇 천만 원이 몇 억이 될 수 있는 게 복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복리에 의해서 짧은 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지는데요. 저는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게 간절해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렇게 맨날 맨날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맨날 맨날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시면 십이월 십오일 날짜 보이시죠? 제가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항이 없지만 삼만 팔천 원을 좀 round figure로 봤었고 삼만 칠천구백 원부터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오일 날짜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보이시죠? 그래서 어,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까지 감에 따라 삼만 칠천구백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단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 있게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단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어, 최근 거, 최근 거만 좀 보시면 십이월 십이일 제가 에임드바이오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십이월 십이일 에임드바이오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요. 자, 십이월 십이일 날짜 보이시죠? 일 점 칠 퍼센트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오만 구천칠백 원까지 감에 따라, 어, 오만 육천칠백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어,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드리면서 실제로 수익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화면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링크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단타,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어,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순서, 순서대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어, 누르시게 되면은, 어, 텔레그램, 텔레그램 이제 어떤 분들이 입장을 요청을 주셨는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김진호님이라는 분이 입장 요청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그룹에 추가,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김진호님이 그룹에 승인 됐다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이 텔레그램방 입장이 완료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어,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다 텔레그램방 입장을 이런 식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깐요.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누르면은 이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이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링크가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여기로 단타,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예, 저런 식으로 이제 보내드리고 있으니깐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단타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단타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